네, 사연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요즘 팝송의 매력에 푹 빠져있는 60대 여성입니다. 젊었을 때 배움이 조금 부족해서 나이가 들면서 뭐 하나라도 더 배우려고 노력 중이에요. 아이들을 기르고 할 때에는 여유가 없어서 몰랐는데 집에만 있으니 아들이 추천해 주더라고요. 집 근처에 복지관에 재미있는 프로그램들도 많고 또래분들도 많이 다닌다는데 이제는 하고 싶은 것도 해보면 어떻냐고요. 처음에는 그냥 구경만 하려고 갔는데 생각보다 정말 여러 가지 수업들이 많더군요. 조금 미숙한 스마트폰 쓰는 방법부터 배우기 시작해서 우쿨렐레도 배워보고 컴퓨터도 배워보고 정말 재미있습니다. 한동안 코로나 때문에 못 나갔는데 이제는 자유롭게 다닐 수 있어서 너무 행복합니다. 작년부터는 꼭 배워보고 싶었던 영어를 배워봤어요. 왕초보부터 배워서 초보, 그리고 중급까지 배웠네요. 이번에 새로 들어간 수업으로는 영어 팝송 배우는 시간인데 그동안 배웠던 영어도 응용하고 너무 재밌습니다. 또 노랫말 속에 들어있는 옛날 분위기도 느껴지고 제가 꼭 영화 속 주인공이 된 것 같은 기분이에요. 아무래도 오랫동안 복지관을 다니다 보니까 친구들도 많이 생겼습니다. 또래 친구들이 거의 없다시피 했었거든요. 아이들 키우면서 동네 아줌마들 몇 명 그리고 간단한 아르바이트 같은 일하면서 친해진 몇 명이 전부였어요. 근데 정말 많은 또래분들이 계셨고 그분들을 만나서 대화하고 같이 배움을 쌓아가는 게 너무 재밌더라고요. 처음에는 알파벳부터 배우면서 너무 어려웠는데 나이가 이렇게 들어도 배우는 게 재밌다는 게 신기합니다. 요즘은 100세 시대라는데 아직 제 나이 이제 60 조금 넘었으니 한참 남았다고 생각해요. 그전에는 많이 늙고 아들 결혼시키기만 하면 끝이라고 생각했는데 인생의 끝은 없네요. 오랫동안 다니면서 복지관에서는 나름 뼈대도 굵어져서 봉사도 다니고 다른 프로그램 참여도 많이 합니다. 대부분 좀 다니신 수강생분들이랑은 얼굴도 많이 익힌 편이죠. 이번에 영어 팝송반 시작하게 되면서 거의 영어를 같이 배웠던 학우들이 반 이상 수업을 듣게 되었습니다. 새로 오신 분들도 몇몇 보였죠. 그 중에서 굉장히 말끔하게 정말 이순재 씨 같은 느낌의 분이 한 분 계셨어요. 서예나 한문, 사군자 이런 교실에 더 잘 어울릴 것 같은 느낌의 분이셨는데 젠틀하고 너무 멋지시더라고요. 저보다도 나이가 많은 오라버님이셨는데 대학도 나오시고 굉장히 많이 배우신 분이었습니다. 정년 퇴임하고도 다른 회사를 쭉 다니다가 몇 년 집에만 계셨는데 심심해서 나오게 되셨다고 하더라고요. 처음에 자기소개할 때 어찌나 목소리도 멋지시고 손짓 하나까지 우아하던지 제가 본 남자 중에 가장 우아한 것 같았습니다. 나이가 들면 다 추저분해진다는 말은 거짓말이에요. 복지관에 멋쟁이 오라버님들이 얼마나 많은데요. 그 중에서도 이분은 더욱 멋지고 마치 옛날 영화에 나오는 배우처럼 클래식한 멋이 있으셨죠. 대화를 나누면 나눌수록 너무 멋있으시더라고요. 중학생 시절 선생님을 보는 것 같은 느낌도 들고요. 실제로 나이 차이 정도면 제 은사님과 비슷한 나이대이실 수도 있겠네요. 더 멋있는 건 노래 부르시는 것도 정말 남다르시다는 겁니다. 남들처럼 박자가 밀리는 것도 전혀 없고 목소리도 참 좋으세요. 재즈바에서 들릴 것 같은 목소리를 듣고 있자면 이렇게 멋진 남자가 있다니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그 생각을 하는 건 비단 저만 있는 건 아닌가 봐요. 그분이 노래를 시작하면 반에 있는 모든 학우분들이 집중하고 있거든요. 처음에는 약간 동경심 같은 마음으로 친해지고 싶었던 것 같습니다. 가서 말을 걸고 괜히 친해지려고 이것저것 물어보고 그랬어요. 알고 보니까 저희 옆 단지에 사셔서 집도 가깝더라고요. 복지관 갈 때마다 제가 태워서 가겠다고 말씀드려서 같이 왔다 갔다 하기도 하고요. 수업 끝나면 같이 차도 한잔 마시고 근처 공원도 산책하고 그랬습니다. 같이 이야기를 나눌수록 너무 교양이 넘치시더라고요. 대화를 나눌수록 배우는 점도 많아졌습니다. 알고 보니 정말 서예나 시문학 이런 곳에도 조예가 깊으셨어요. 제가 이것저것 더 물어보고 근처에 전시회 같은 곳이 있으면 같이 가자고도 이야기하고 그랬습니다. 미술관 같은 곳에 가도 되게 여러 가지 이야기들을 해주시고 LP 듣는 곳이 있는데 그런 곳도 데려다 주셨어요. 오라버님과 함께 있으면 제가 청춘으로 돌아간 것 같은 느낌이 든다고나 할까요? 나이 차이도 많이 나지 않아서 옛날 얘기 같은 거 하면 잘 통하기도 하고 다른 듯 통하는 점이 많은 분이에요. 저도 모르게 그분에게 스며들듯이 이게 사랑인가 생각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하루는 같이 커피 한잔하고 산책하다가 제가 옆으로 붙어서 팔짱을 끼려고 했는데 아무렇지 않게 받아주시더라고요. 그때 알았습니다. 저의 마음은 일방통행이 아니라 양방향이었다는 것을요. 그 이후로 저희는 조금 더 심리적으로 가까워지고 의지가 된다는 느낌을 많이 받았습니다. 세상 살면서 힘들었던 일들도 오라버니한테 말씀드리면 정말 아무것도 아닌 일처럼 느껴져요. 항상 지혜로운 이야기들을 해주시죠. 제가 복지관을 다니면서 다른 남자분들과 이런 기류가 없었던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항상 권위적인 느낌이나 집에 있는 남편과 다를 바 없는 기분에 더 관계를 진전시키지 못했죠. 하지만 오라버님은 다릅니다.
만난 지 얼마 안 되었지만 너무 재미있고 같이 있으면 편안해요. 저도 같이 있으면 좋은 시간을 보낼 수 있는 사람이 되려고 많이 배우고 또 대화를 시도합니다. 얼마 전에는 복지관 친구들끼리 다 놀러 간다고 하고 가까운 곳에 꽃놀이를 다녀왔어요. 물론 나이가 나이다 보니 20, 30대처럼 정열적인 밤은 아니었지만 그래도 다른 방향으로 서로의 마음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 나이에 무슨 주책인가 싶지만 솔직히 다들 이 정도 나이에 연애 안 하시는 분들 없잖아요. 같이 있으면 너무 의지가 되고 또 제 인생의 탈출구 같다는 기분이 듭니다. 다정하고 따뜻하고 이런 사람을 만나고 싶었는데 이 나이가 되어서야 만나게 되다니 꿈만 같기도 해요. 저만 이렇게 애정에 달아있는 것이 아니라 오라버님도 항상 좋은 게 보이면 저에게 먼저 연락을 해주십니다. 얼마 전에는 다정하게 꽃도 사주셨어요. 이 나이에 첫 꽃 선물을 오라버님께 받게 될 줄 몰랐습니다. 인생에 살면서 내가 여자인 것을 잊고 살았던 순간들이 다시금 되살아나는 기분이에요. 왜 황혼에도 연애를 하면 건강해지고 행복해진다는지 알 것 같아요. 요즘 저에게 가장 큰 힘이 되어주는 사람입니다. 나이가 많이 들었다고 새로운 만남이나 도전을 무서워하시지 않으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사연을 보내요. 무언가를 배우면서 만나게 되니까 대화도 너무 잘 통하고 또 재미있네요. 외롭고 나 자신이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느껴지신다면 나가서 뭐라도 배우고 사람들을 만나보세요. 이렇게 저처럼 인생의 사랑을 또 만나게 될지도 모르니까요.